색깔만, 아,
그렇죠?
어? 나랑 똑같은, 아니구나.
다릅니다, 달라.
어, 다르네요. 좀 약간 똑같은 줄 알았네.
얘는 뚜껑이 있다고요.
나도 뚜껑 있는데요?
아니요, 아니요. 뒷모양도 틀리잖아요. <laughs> 얘 뚜껑 안 열려요.
<laughs> 나도 뚜껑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어때요, 이거?
어, 경찰 떴다.
<laughs> 내 건 아닌데 누구 걸까요, 경찰? <laughs>
저요.
그래, 제가 나쁜 짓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
<laughs> 같이
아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와,
이게 어디서 혼자 도망가려고.
와, 같이 죽자고?
네. 저는 한 가지 배웠어요. 경찰 뜨면요, 딴 사람 차에 타라 했어요.
어, 앞에 경찰 있는데? 잠깐만.
<laughs>
그러면, 일로 가는 거지. <clears throat> 어, 바로 좀 셀까? <laughs> 무조건 서야 돼. <laughs> 뚜껑 열려면 서야 돼. 어, 오케이. 어우, 시원하게 좋구만.
바람 쐬다가 머리도 뚫릴 뻔했는데요.
저 밑에 있는 애들인가? 경찰이? 위에 있는 애들인가? 오케이. 차 좋은 거 하나,
아까비. <laughs> 아까비.
내가 차 좋은 거 하나 그거 해드릴게. 픽 해드릴게. 이거 어때요? 왼쪽 거 뭐야? 어? 경찰 뭐, 왜, 뭐 했어요? 총질했어요?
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
<laughs> 경찰이, 어?
손도 안 대고 있었어요, 키보드.
근데 왜 경, 갑자기 경찰이 뚜껑 열고 있어서 그런가? <laughs>
아니면 차랑 부딪히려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? <laughs> 신호위반?
어? 그런가? 어? 똑같은 차인가 이거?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? 어, 이게 더 좋아 보인다. 이거 탈까요? 아, 근데 경찰 온다.
네.
아, 바로 뒤에 있어.
그 전에 경찰을 따돌려야 될 것 같은데 별이 점점 늘고 있어요.
<laughs> 뭐 금방이지. 경찰 떼는 거야.
별이 몇 개 떠야지 헬기까지 오죠?
세 개? 아, 네 개, 네 개, 네 개. 세 개? 한번 해보려고? <laughs> 총 꺼내는 거 다 봤거든요? 아까 총 꺼내서 별 달리, 뭐, 이, 이거 봤어요, 이거? 사람 매달려 있는 간판?
아, 봤어요.
나 처음에 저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.
안 그래도 세 분이서 카지노에서 술 드실 때 저거 떠길래 세 분 중 한 분인가?
우리 이거 뒤에, 어.
라고 생각했죠.
뒤에 거 타죠?
이게 더 깐지나는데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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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타야지. <laughs> 빨리 타야지.
아, 왜 안,
꺼져, <laughs> 꺼져. 빨리, 빨리, 빨리 타, 빨리 타. 안 타죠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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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그럼 내가 옆에 탈게, 내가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경찰, 경찰. 가시죠, 가시죠, 가시죠. 출발. 으악. 아, 문자가 없어. 아, <laughs> 망했어. 나 총알 다 맞겠는데? 아, 이거 망했다.
다 막혔는데요, 저?
<laughs> 우리 좀 조용한 데 갑시다. 아직 별 두 개지? 그냥 인적 두 군데 아무 때나 가면 될 것 같아. 아, 차 갈아타야 될 것 같은데. 저, 어?
근데 저한테 뭘,
오른팔 실인데요? <laughs> 오른팔.
괜찮아요. 제 팔 아니에요.
어? 어? 경찰 없다. 슬슬 이제 조용한 데 가보자. 떼지겠는데? 곧? 어, 어, 앞에 온다, 앞에 온다, 앞에 온다. 유턴, 유턴. 어, <laughs> 앞에 온다. 어, 가시죠. 그래서 좌회전. 오케이. 오케이, 뗐다. 그래서 차를 골라볼까, 그러면 이제?
자, 원하는 차를 고르시오.
여긴 없어요, 마음에, 마음에 드는 거. 아, 이 차도 괜찮은데, 문짝만 안 부서져야 됩니다.
<laughs>
문짝이 없어. 아, 저것도 조금 아쉽네, 뭔가. 이것도 좀 별로고.
혹시 이게 길거리 돌아다니는 거 혹시 자동차 쇼핑인가요?